아연아, 너도 이거 봤어? 다음 선거부터는 모바일로도 투표할 수 있다고 뉴스에 떴다는데?
진짜? 모바일로 할 수 있으면 너무 편할 텐데?
나도 혹했는데 찾아보니까 가짜뉴스더라고. 어, 진짜처럼 생긴 영상이라 헷갈릴 뻔했어.
요즘은 정보가 너무 많으니까 뭘 믿어야 할지도 헷갈리는 것 같아.
맞아. 오늘은 그래서 가짜뉴스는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같이 이야기해보자.
그건 내가 전문이야. 자세히 알려줄 테니까 따라와봐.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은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며 사회적, 경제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어. 특히 최근에는 생성형 에이아이의 발전으로 텍스트, 이미지, 음성과 같은 콘텐츠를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게 되면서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폭넓게 적용되고 있기도 해. 그런데 말이야, 과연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이 우리 사회에 항상 좋은 영향만 가져다주는 걸까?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은 가짜뉴스 생성과 결합하면서 우리 사회의 새로운 문제로 떠올랐어. 생성형 에이아이가 실제와 구별하기 힘든 수준의 딥페이크 영상과 이미지를 손쉽게 만들어낼 수 있게 되면서 선거철에 딥페이크를 악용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어. 특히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와 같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누구든지 손쉽게 콘텐츠를 생산하고 공유할 수 있게 되면서 가짜뉴스가 빠르게 확산되어 유권자에게 혼란을 주고 있어. 도널드 트럼프 공화당 후보의 승리로 끝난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통령 선거는 어느 때보다 극단적 주제의 허위 정보들이 널리 확산된 선거로 평가받고 있어. 이천이십사 년 칠월 미국 펜실베니아주에서 공화당 대통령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를 대상으로 총격 사건이 발생했어. 총알이 비껴가 도널드 트럼프 후보의 오른쪽 귀를 스쳐가는 데 그쳤지만 사건 직후 총격 당시 유세 연단 위에서 트럼프 후보를 보호하기 위해 에워싼 비밀경호국 요원들이 모두 활짝 웃고 있는 조작된 사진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유포되면서 해당 총격 사건이 자작극이라는 음모론이 급격하게 확산되었어. 딥페이크 가짜뉴스 문제는 트럼프 후보의 반대 진영에서도 큰 골칫거리였어. 카멀라 해리스가 민주당 대통령 후보가 된 직후 소셜미디어에 그녀의 목소리를 조작해 만든 가짜 영상이 퍼지기 시작했어. 해리스의 딥페이크 영상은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였고 미국의 유명 인사인 일론 머스크가 본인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공유하면서 순식간에 확산되어 미국 대선 기간 중 큰 파장을 가져왔어. 우리나라도 별반 사정은 다르지 않아. 이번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서는 선거 관련 딥페이크 게시물에 대해 삭제 요청이 만 사백팔십육 건 이루어졌으며 불법 선거 딥페이크 영상에 대한 처벌 조항이 신설된 이후 처음으로 세 건을 고발했어.
딥페이크를 이용한 불법 선거운동은 뉴스 등 언론사에서도 비중 있게 다루며 사회적 문제로 크게 떠올랐어. 딥페이크를 이용한 불법 선거운동으로 적발될 경우 최대 징역 칠 년형까지 선고될 수 있으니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선거법에 위반되는 딥페이크 영상을 단순한 호기심이나 재미로 제작했더라도 법적 책임은 피할 수 없어. 학생이라고 해도 마찬가지야. 무엇보다 딥페이크 영상을 직접 제작하지 않아도 불법 게시물을 업로드하는 것만으로 선거법 위반으로 처벌받을 수 있으니 항상 조심해야겠지? 그럼 선거 기간에 무분별하게 공유되는 딥페이크 허위 조작 정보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무엇보다 유권자 개개인의 인식 변화와 책임 있는 콘텐츠 소비가 중요해. 딥페이크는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지만 그 피해는 사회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선거 관련 콘텐츠를 공유할 때는 반드시 신뢰할 만한 출처인지 확인하고 비판적 사고로 내용을 검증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자.
결국 중요한 건 그냥 믿기보다 이게 사실일까? 하고 한 번 더 의심해보는 자세인 것 같아.
맞아. 출처가 어디인지 꼭 확인하고 다른 뉴스랑 비교해보는 습관도 꼭 필요해.
그리고 친구들이나 가족이 이상한 정보를 믿고 있으면 어, 살짝 알려주는 것도 중요한 역할이야.
정보의 홍수 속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항상 기억해야 돼.
어? 홍길동 후보 금품 수수 논란. 이거 진짜야?
또 그런 뉴스가 나왔어?
근데 이 영상은 어디 언론사도 없고 그냥 썸네일만 엄청 자극적이야. 댓글엔 다 진실은 숨어있다 이런 말만 가득하고.
이게 그럼 허위 조작 정보일 수도 있다는 거 아니야? 허위 조작 정보는 일부러 사실을 왜곡하거나 조작해서 만든 가짜 정보래. 선거철엔 특히 많대. 누가 이기느냐에 따라서 이득 보는 사람이 생기니까.
어, 그럼 진짜인지 아닌지도 안 보고 공유하거나 퍼나르는 건 위험한 거네?
우리도 모르게 민주주의를 해칠 수 있는 행동이 되는 거야.
음, 가짜뉴스인지 의심되면 어떻게 확인하지?
음, 언론사의 팩트체크 보도를 활용하면 돼. 요새 특히 여론조사 관련해서 어, 팩트체크 보도 자주 하더라.
후보자에 대한 가짜뉴스뿐만 아니라 선거에 대한 허위 정보도 엄청 많은 것 같아. 그건 어떻게 알아봐?
음, 내가 알아보니까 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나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허위정보 팩트체크 영상이나 글 찾아보면 될 것 같아.
근데 이게 진짜 무서운 게 이런 가짜뉴스 보면 기분 나빠지고 정치 자체가 싫어지잖아. 허위 정보는 단순히 틀린 정보를 넘어서 혐오, 불신, 갈등을 확산시키는 것 같아.
그래서 사람들이 정치에 대해서 신뢰하지 못하게 되잖아.
오.
무슨 사이트야?
아, 이거? 이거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 통계 시스템이야.
어? 후보자 정보가 모두 나와 있네?
맞아. 이 사이트 말고도 선거 공보나 공약서 같은 걸 챙겨보면 후보자가 어떤 공약을 내세우는지 자세히 알 수 있더라고. 그리고 정책 공약마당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후보자별로 공약을 정리해놔서 비교하기도 쉬워.
오, 좋은 정보 고마워. 나는 후보자 토론회 챙겨보려고 했거든.
그냥 보는 걸 넘어서 우리도 뭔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예를 들면?
정확한 정보를 모아서 카드뉴스로 만들어 본다든가 가짜뉴스를 바로잡는 댓글을 다는 것도 좋은 참여이지 않을까?
그건 괜찮을 것 같아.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단톡방에서 얘기 나올 때도 바로 잡을 수 있겠다.
정치 참여라면 그냥 투표만 생각했는데 그게 다는 아니네.
맞아. 예를 들면 정책 공약마당에 내 공약 제안하기, 에스엔에스에 건전한 콘텐츠 공유하기, 내가 뽑은 정치인 활동 꾸준히 체크하고 피드백하기.
정치인도 감시해야 되는 거네. 언론처럼.
정보를 비판적으로 수용하고 우리의 의견으로 행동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 유권자의 역할이지. 정치 얘기라고만 하면 뭔 얘긴 줄 알았는데 어, 우리 일상 속에 있는 정보들이 다 정치랑 연결돼 있는 것 같아.
진짜 중요한 건 내가 제대로 알고 제대로 선택해야 되는 거.
우리 잘할 수 있겠지?
우리가 정리한 내용으로 똑똑하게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래, 가짜뉴스에 휘둘리지 말고 직접 판단하는 유권자가 되는 거야.
좋아. 그리고 우리 조별과제도 드디어 끝났다.
발표만 잘하면 완벽하지. 이제 진짜 마지막이다.
파이팅!
파이팅!